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속에도 주 은혜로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 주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갈 수 없는 그곳으로 주의 사랑 나를 붙드시며 세상 끝날까지 인도하시네. 주님만이 내 아픔 아시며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아픔 아시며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속에도 주 은혜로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
마음대로 행동하며 죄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백성들도 왕을 따라 똑같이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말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주 무서운 소식이 들려오기 시작했어요. 왕이시여, 지금 애굽 군사들이 우리나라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벌써 성이 하나 둘씩 무너지고 적군들이 성 코앞까지 쳐들어왔습니다. 전쟁이 시작된 거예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때 스마야 선지자가 르호보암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어찌하여 하나님을 떠난단 말입니까? 하나님께 죄를 회개하고 돌아오십시오. 르호보암 왕은요, 스마야 선지자의 꾸중을 듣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버리셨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르호보암은 하나님을 버렸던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마음을 바꾸지 않겠습니다. 제발 살려주세요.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해 주셨어요. 하지만 르호보암 왕은요, 마음을 한 번 더 바꾸고 말았어요. 나라가 다시 평화로워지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죄를 또다시 짓기 시작한 거예요. 뭐야, 애굽 병사들 별거 아니잖아. 어차피 우리가 더 강해서 금방 이길 거였어. 그럼 그렇지, 내가 어떤 왕인데. 르호보암 왕은요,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했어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르호보암의 죄 때문에 이스라엘을 벌하기로 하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마음이 흔들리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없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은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잘 지켜야 됩니다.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지 않고 다른 것을 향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보다 티비가 더 좋다면, 하나님보다 세상에 맛있는 것이 더 좋다면, 하나님보다 세상에 영화가 더 좋다면.
그렇다면 주일 아침마다 아, 오늘 교회 가기 싫다. 나 오늘 영화 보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가득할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다면 영화를 보다가도 티비를 보다가도 티비를 끄고 아, 하나님께 가야지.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할 거야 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흔들리지 않도록 지키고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마음을 지켜야 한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하나님을 향한 이 마음을 몸으로 표현하고 생활로 한번 표현해 보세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절대로 변하면 안 돼요. 흔들리지도 않, 흔들리지 않도록 그 마음을 지켜야 해요. 르호보암 왕은요, 상황에 따라 마음이 흔들리고 변했기 때문에 결국 죄를 지었고 하나님을 영원히 떠나버리고 말았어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잘 기억하면서 이것을 다 잘 지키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마음에는 항상 하나님만 가득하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많이 가진 그런 비전부 학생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르호보암 왕을 보면서 저희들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온전히 주님께만 향해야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 비전부 학생들 세상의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그런 비전부 학생들 되길 주님께서 도와주옵소서. 예배의 처음 시간부터 마지막 시간까지 주님께서 온전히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찬양은 어떤 걸까요? 이혜리 선생님께서 준비하신 찬양을 함께 하면서 오늘 주님께 예배드려요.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보내시니 우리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교회여 일어나라. 우린 세상의 빛, 하나님의 편지, 주의 교회 통해 세상이 주를 보리라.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크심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보내시니 우릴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교회여 일어나라. 우린 세상의 빛, 하나님의 편지, 주의 교회 통해 세상이 주를 보리라. 일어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능력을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크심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 일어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능력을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크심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 일어나라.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믿음의 방패와 진리의 띠로 말씀 위로 굳게 서리라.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믿음의 방패와 진리의 띠로 말씀 위로 굳게 서리라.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곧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믿음의 방패와 진리의 띠로 말씀 위로 굳게 서리라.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믿음의 방패와 진리의 띠로 말씀 위로 굳게 서리라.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곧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믿음의 방패와 진리의 띠로 말씀 위로 굳게 서리라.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속에도 주 은혜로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 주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갈 수 없는 그곳으로 주의 사랑 나를 붙드시며 세상 끝날까지 인도하시네. 주님만이 내 아픔 아시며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아픔 아시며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속에도 주 은혜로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
지금은 헌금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각 가정에서는 헌금 드릴 접시를 준비하셔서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진리와 생명 되신 주, 이 몸을 바치옵니다. 믿음과 소망 사랑에 한 마음 되게 하소서. 아멘.
드려진 헌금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일주일 동안 열심히 주의 은혜 가운데서 살아가다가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비전부 학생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비전부 학생들이 준비한 예물을 주님께 바칩니다. 드려지는 이 예물 위에 주님 함께 하셔서 언제나 주님만 찬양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비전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드려지는 예물 주님의 어, 뜻이 담겨있는 그 곳곳마다 쓰이게 도와주시고 우리보다 어려운 이웃, 힘든 이웃들을 도우는 곳곳에 쓰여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